까? 이 상대는 또 실수를 한 것 같구만.
Great shot.
구레샷인데? 이거 봐, 나처럼 한 번에 왔어야지. 이거 봐. 흠.
Nice on.
Nice.
Great shot.
구레샷이라고?
Nice on.
이렇게 와서 상대도? 음. 어떤 결과가 나올까?
Birdie.
또 버디 나왔네. 와, 이거 좋아. 음. 이번에 아, 챔피언 안 거쳐 바로 이기네. 와, 이번엔 챔피언 안 거치고 나 상민이 승리로 끝났어. 이렇게 한 번에. 딱 다 한 번만에 이렇게 다 상민이 승리로 끝났네. 왜 웅웅대 또? 이렇게 되어 다음 상대가 들어왔군. <laughs> 그렇다고 여기서 나 상민이가 물러갈 줄 알겠지만 전혀 안 그래. 흠. 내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데 이거 여기다 상민이가 물러갈 줄 알겠어?
Perfect shot.
퍼펙트 샷이라고? 음, 제법이네. 하지만 여기서 나 상민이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지. 이건 지금 열 개짜리 남아있는 거, 이거는 이거는 이거 한순간에 이것도 다 바닥나면 안 되니까 이 공을 아껴 쓰는 걸로 하자. 기본 공으로 하는 걸로 일단은.
Perfect shot.
퍼펙트 샷인데?
예.
Perfect shot.
퍼펙트 샷이라고? 그럼 뭐해. Nice on을 노리다가 공이 프린지까지 갔다니. 흠. 나 상민이는 이때를 노렸지.
Perfect shot.
퍼펙트 샷인데? 어. 아, 아까비. 아, 난 벙커로 빠졌구나. 그래, 여기 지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좀 이거 신중하게 하셔야 될걸?
Great shot.
그래 하시라고?
Nice on.
흠, 나 상민이 한번 볼래? 흠. 아, 실수했다. Nice!
Nice on. Birdie.
먼저 들어갔어? 흠. 이렇게 되면 오늘 세 번째 챔피언샷을 하게 되네. 오, 나도 들어갔어.
Birdie.
이렇게 오늘 벌써 세 번째 챔피언샷이네. 아, 오늘 챔피언샷 한번 진짜 거, 많이 거쳐가네. 아까 첫 번째 챔피언샷은 내가 이겼고 두 번째 챔피언샷은 졌는데 이번에 세 번째 챔피언샷 결과는 어떻게 될지 한번 보자.
Great shot.
Great shot이라고? Nice.
Nice on.
Nice. 아니지.
Perfect shot.
Perfect shot인데? 오, 오, 많이 가네.
Nice on.
Nice on. 어떻게 됐을까? 다, 이번 세 번째 챔피언샷 결과 확인. 오, 또 이겼다. 야, 두 번째 챔, 와. 챔피언샷에서 두 번째 승리를 가는 나와. 오늘은 골프 클래시에서도 승리가 많이 나네. 티비오? 아, 티와이오. 아, 티비오래. 티와이오지. 헷갈렸네. 이 티와이오 상대가 다음 상대야? 나하고 대결했는데, 나 상민이 티와이오님의 대결 어떤 결과가 생길지. 먼저 이 티와이오 상대가 먼저 시도를 하는데, 이, 이거는 멀리 가기엔 좀 안 좋은데, 이 골프 받침대 이거는 안 좋은 건데.
Great shot.
Great shot이라고? 이제 여기서 나 상민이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지.
Great shot.
Great shot인데? 어, 아, 세상에. 벙커로 빠지다니. 나원. 이 티와이오 상대도 이거 이런 차 가지고는 nice on까지는 좀 힘들걸.
Great shot.
Great shot이라고? 이거 봐. Nice on까지는 못 가고 여기 페어웨이에서 멈췄잖아.
음, 이 정도는 다 또 다, 자전거한테 뭐라고 한마디 하는데 안 해. <laughs> 얼마나 타고 싶었는지. 이 티와이오 상대 또 어떤 결과를 보여주실지. 나 상민이는 지켜보는 방법이 알, 지켜보는 방법밖에 없어 지금은.
Perfect shot.
퍼펙트 샷이라고? 오,
Nice on.
아이고 운이 좀 나쁜 것 같네. 아, 일단 나는 길게 가는 거야.
Great shot.
그래 사신데? 어, 이럴 수가. 또 벙커잖아 하필이면. 아이, 골프공 자식 진짜 엉뚱한 데 잘 도가는단 말이야. 티와이오 상대가 지금 이 연결 상태가 안 좋은가 보네요.
Birdie.
이게 어떻게 한 번에 들어간 거야? 와, 신기하네.
Great shot.
그래 사신데? 아, 아깝네. Nice.
Nice on.
Nice. 음.